아, 먹어. 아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동원에서 나온 진짜를 담아 맛있다 리얼 이런 거 다 빼고, 자, 리얼 치즈 스틱 다 빼고 치즈 스틱 <laughs> 제품 되겠습니다. 탱글탱글 맛살에 치즈가 들어있는 제품. 나 그냥 치즈 스틱이 줬더니 맛살에 치즈가 들어있는 거구나. 찢어 먹고 베어 먹는 영양 간식이고요. 10개 들어있는데 250g에 300kcal고요. 줄넘기 30분짜리 덴마크 하이제다 치즈 들어가 있는 제품 되겠는데, 물론 또 반값이겠죠. 반값도 원래 6,000원인데 3,000원에 구입을 했으니까 반값보다 비싸다. 개당 300원, 원래는 개당 600원 정도 되는 제품이고요. 동원에서 나온 건데, 자, 명태 연육이 73%? 아유, 상당히 많네. 그 다음에 치즈가 한 8% 정도. 생각보다 어떻게 보면 그냥 그 뭐 치즈 뭐 소세지 뭐 그런 거랑 비슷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, 영양 성분은 뭐 나트륨 좀 있고요. 뭐 전반적으로는 괜찮은 편인 것 같네요. 자, 한번 뜯어서. 나는 되게 좀 고급스러운 느낌인 줄 알았더니 그건 아닌가 보다. 와우! <laughs> 자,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, 자, 좀 고급스러운 느낌인 줄 알았더니 그냥 어묵 느낌? 먹어보면 알겠죠 뭐. 아이까지 거. 자, 물론 이제 그 일반적인 거, 그 치즈, 어묵에 치즈 들은 거는 진주, 진주햄, 뭐 천하장사. 자, 이렇게 되어 있고, 향은 그냥 뭐 살짝 치즈 향이 나는 정도? 되어 있는데, 자, 치즈가 좀 많아 보이네요. 자, 한번 먹어볼까요? 이렇게 뜯어지는구나, 어묵처럼. 자, 보시다시피 이렇게 그냥 그 오양맛살 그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, 안쪽에, 김밥처럼 말았는데 안쪽에 치즈를 좀 발라놓은 느낌이다. 자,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, 보통 이런 제품들 치즈 들어있는 거, 이렇게 보니까 <laughs> 치즈가 되게 많은 것 같은데, 이렇게 열어보시게 되면 뭐 김밥 같은 느낌? 누드김밥에다가 안쪽에다가 김 넣듯이 치즈를 좀 약간 뿌려가지고, 예, 뿌린 건지 바른 건지 뭐 그렇게 들어있는 제품이네요. 독특은 한데 맛은 뭐 그냥 맛살 같기도 하고 어묵 같기도 하고 치즈 맛은 그렇게 강하고 하진 않네요. 자, 이렇게도 한번 먹어봤고, 이번 한번 전전히 돌려서 먹어볼까요? 자, 심심해서 라면에다 한번 넣고 끓여봤는데요. 그냥 다 이렇게 풀어져 버리네요. 치즈는 많이 다 녹아버렸고, 자, 그래도 안쪽에 좀 치즈 남아있는 것 같은데, 부드러우니 또 괜찮은데 치즈 맛은 조금 이렇게 넣으니까 좀 별로긴 하다.
자, 뭐 그렇게 판매되는 제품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맛있게 드셔보시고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